라운딩을 자주 가시는 분들, 라운딩으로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 그리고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회원권에 대해 관심을 갖기 마련인데요. 이번 영상은 대중적인 내용은 아닙니다만 골프장 회원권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조금 흥미로운 영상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거두절미하고 회원권을 소유하게 되면 어떤 장점과 단점이 있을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회원권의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네, 첫 번째는 너무 당연히 비용 절감이겠죠. 요즘 국내 골퍼들의 이슈는 비싼 그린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하지만 회원권을 가지고 있다면 그 골프장에서만큼은 훨씬 저렴한 이용료로 라운딩을 즐길 수 있겠죠. 두 번째는 우선 예약이라는 특혜를 누릴 수 있는데요. 비회원보다는 부킹에 우선권이 있기 때문에 좋은 시간이나 원하는 날짜에 예약을 선점하기 유리하겠죠. 세 번째는 회원 혜택입니다. 일단 회원제 골프장은 프라이빗을 중요시하는 회원들을 위해 체계적인 관리를 하는 좋은 퀄리티의 코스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골프장 멤버로 활동하면서 회원들 간의 사교와 비즈니스를 공유할 수도 있고, 콘도나 골프텔 같은 부대시설 이용 등 골프장만의 다양한 혜택과 문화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시세 차익인데요. 회원권 거래소를 통해 매수 매도가 가능하다는 점은 회원권 가치가 상승했을 경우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코로나가 시작된 이후 상승 반등하고 있고 회원제 골프장들이 대중제로 전환하는 곳들이 많아지면서 희소 가치가 올라갔다는 추측도 가능해졌는데요. 하지만 이전 같은 경우는 일부 명문이나 무기명 회원권을 제외하고는 시설이나 재무 등 다양한 요인으로 하락하는 리스크가 동반되기 때문에 회원권을 투자 가치로 보기보다는 이용 가치에 좀 무게를 두고 보자는 게 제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그렇다면 이 회원권도 단점이 없다고는 할 수 없겠죠. 첫 번째, 부킹이 무조건적이지는 않습니다. 회원권은 가격대별로 여러 가지로 나뉘지만 골프장의 수용 인원은 한정되어 있죠. 특히 주말이나 공휴일 등 누구나 원하는 시간대에는 회원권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예약을 무조건적으로 잡을 수 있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두 번째, 회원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곳은 한 곳뿐? 하나의 회원권을 통해서 특정 골프장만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500여 개에 달하는 국내 골프장 중에서 몇 억씩 하는 회원권을 구입한 후 한정된 골프장에서 라운딩을 하는 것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골프장 경영에 따른 리스크. 경영난으로 5년 뒤 반환 청구 시 피해를 받는 사례, 혹은 골프장 이익으로 인해 기존 약정을 무시한 채 회원권 회수 조치를 하고 거부할 경우에 이를 실현하기 위한 회원 혜택 축소 작업 등의 사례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점 역시 회원권이 가지고 있는 리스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입회식 회원권의 단점을 파고든 회원권이 유사 회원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유사 회원권이 뭐냐? 이용 가치에 치중한 효율적인 회원권인데요. 예를 들어서 A라는 회사에서 유사 회원권을 구매했습니다.
골프장에 가서 비회원 요금 지불하고 A 회사에 영수증을 보내면 회원가로 칠 수 있도록 그린피의 일부를 payback 해주는 시스템인데요. 하지만 이런 유사 회원권에도 단점이 있겠죠. 재정적으로 안정적이지 않은 업체, 심지어 개인들이 진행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잘못된 상품을 선택할 경우 보증금도 돌려받지 못하는 사례들이 많은 실정입니다. 이상 골프탐구 생활이었습니다.